육군 장교 출신이라고 제가 들었어요.
<laughs> 네, 맞습니다.
근데 육군 장교는 알피 아니시죠? 진짜 나오신 거죠?
<laughs> 아! 삼 년 복무하고 중위로 전역을 했습니다.
네. 네. 아 예.
그러고 나서 이제 버추얼 데뷔를 한 거라 가지고.
아 무엇을 계기로 입대를 좀 결심하셨
아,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음악을 하고 싶어서였습니다. 조금 아이러니하죠. 이게 네.
음악을 하고 싶어서 아. 뭐지?
음악을 하고 싶어서 군대를 들어갔는데 부모님이 음악을 사실 반대를 하셨어요.
네.
좀 안정적인 직업을 좀 가졌으면 좋겠다.
네네.
근데 저는 정말 음악이 어려운 길인 걸 알면서도 노래를 하고 싶었어요. 근데 결국은 그냥 현실과 타협을 했습니다. 월화수목금 출근을 하고 토요일 일요일 쉬는 날에 음악을 하고 싶다. 아버지가 저희 현역 군인이셨어가지고 그렇게 군 입대를 생각을 했습니다. 평생 일을 할 각오를 하고 들어갔는데 근데 이제 많은 분들께서 아시다시피 군인이라는 게 워라밸이 특히 초임 장교는 확보가 안 되더라고요.
어.
당직도 서야 되고 회식도 있고 업무도 너무 낯설어가지고 그래서 아, 여긴 내가 있을 곳이 아니구나 싶어가지고 빠르게 전역을 하고 나왔는데 결과적으로는 군대에 들어감으로써 제가 무엇을 하고 싶은지 더 확실하게 알 수 있었어가지고 저는 후회하진 않습니다.
네. 아. 어 아 그거는 공감합니다. 군대를 가면 자기가 정말 하고 싶어 하는 게 보여요.
음, 맞아요.
왜냐하면 저는 해병대 출신입니다. 이 년 동안 정신이 나가는 줄 알았어요. 음악이라는 꿈을 위해 결단과 도전을 하셨다니까 정말 대단합니다.
맞습니다.
또 이어서 약간 좀 선곡 질문도 한번 해 볼게요.
<laughs>
선곡에 특별한 의미가 있을까요? 네.
저는 이런 무대에 설 때마다 너무너무 많이 떠는 편이에요.
네네.
지금도 말할 때 살짝살짝 떨리거든요.
네네.
근데 계속 성장을 하고 싶은 마음이 있으니까 뭐 별일 아닐 거야, 별일 아닐 거라 했잖아.
네.
뭐 이번에 살짝 떨더라도 다음에 더 잘하면 되지. 그런 생각들로 좀 성장을 하고 싶은데 담대한 사람이 되고 싶은데 저는 생각보다도 더 여리고 욕심 많은 사람이더라고요. 그래서 음악이 사람에게 주는 힘이 있다는 걸 좀 믿습니다. 저 스스로 힘을 또 얻고 그다음에 저 같은 위치에 계신 분들도 힘을 좀 얻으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선곡을 좀 해봤습니다.
아 이거 인터뷰를 너무 잘하시는데.
네. <laughs> 차분히 피어난 안도의 숨이 느껴질 땐 절대 아닐 거라 했지. 반짝여 세상을 비춰 잊지 않은 약속 태양이 건네줬던 힘 어떤 비뚤어진 맘은 달빛을 받아온 너의 온기가 필요하니까 하늘 담은 바다처럼.
아, 어떡해. 눈물 나, 눈물 나, 어떡해.